이제 우리는 비윤리적입니다. 비도덕적입니다라고 선언한 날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런 사안조차 이제 국회 스스로가 어떤 징계를 내리지 못한다 그러면 앞으로 누구 어떤 국회의원을 이렇게 하겠습니까? 사실은 대통령을 비롯해서 행정부 같은 경우는 탄핵이라는 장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방자치단체장은 주민소환제가 있습니다. 근데 국회의원은 사실은 이렇게 윤리위에서 제명하는 것 이외에 할 수 있는 조치가 없어요. 그런데 이 김남국 의원 같은 경우는 국회 회기 중에 또 본회의 중에 이 본인의 코인 투자를 엄청나게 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것도 국민 앞에 또 거짓말도 했습니다. 저 가난합니다. 제 후원금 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해서 그런 거짓말도 했는데 만약 이 사안마저 아무런 징계를 할 수 없다 그러면 저는 오늘 국회 윤리특위 소위에 참석했던 특히 민주당 의원 3명 같은 경우는 우리 스스로는 똑같습니다라고 선언한 게 아닌가 제가 좀 가혹한 비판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우리 국민들은, 우리 국회의원들은 뭘 해도 다 이 제명할 수도 없고 그리고 또 체포동의안을 하더라도 다 부결돼 버리고 그렇다면 국회의원은 도대체 뭔가라는 데 의문이 있을 거예요. 특히 제도적으로 이 국회가 윤리가 전부 다 국회의원들이 하니까 그래서 그 윤리심사 자문위원회라는 걸 만들었습니다. 일반인들을 구성을 해서. 근데 김남국 의원은 그 자문위원회에서마저도 제명안을 갖다가 건의를 했습니다. 그런데 국회의원 스스로 그걸 발로 차버린 거죠. 자, 그렇다면 앞으로 국회는 국민 앞에 어떤 얼굴로 나타날 것인지, 저래 놔놓고 예를 들어서 국민들에게 뭔가 도덕적인 이런 걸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인지, 정말 앞으로 국회의원들은 모든 죄를 저질러도 어떠한 비도덕적 행위도 결국 제명되지 않는 그런 사실을 보여줬고, 특히 민주당은 이제 앞으로 국민들에게 도덕과 윤리를 이야기하지 말아야 될 것 같습니다.
예.